이더리움 보면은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올라간 거냐 아니면은 이렇게 될 거냐 차이입니다. 지금 오 파가 잘 보이죠? 일, 이에 삼에 사에 팔 이거 되게 잘 보이잖아. impulse 파동 같습니다. 마지막 파동까지도 이렇게 엔딩으로 끝내주는 것 자체도 굉장히 impulse 파동스럽습니다. impulse 다음에 에이비씨 조정 나와야 되잖아요. 벌써 일 파가 나오고 이 파가 진행 중일 것 같은데 끝났냐 안 끝났냐 요거거든요. 그럼 검증을 해보겠습니다. 확장형을 요즘에 굉장히 자주 보는 것 같은데 이렇게 찍어가지고 일 점 이칠이에서 삼팔이 사이가 가장 많이 나오는데 딱 그 구간이죠. 이 구간에서 브레이크 걸려가지고 뚝배기 맞고 떨어지고 있죠. 만약 확장형이 나오면은 유력한 구간은 영 점 오 구간, 삼팔이 구간 잘 보이죠. 요거 상승분의 영 점 오 구간, 삼팔이 구간 매물대 있거든요. 굉장히 잘 보입니다. 이렇게 나와줄 거냐 아니면 끝나고 이거 뭐라 그랬어요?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라고 그랬죠. 이렇게 했는데 overshooting 하는 거 자주 보셨죠? overshooting 했는데 일, 이, 일, 이냐 아니면 일, 이냐 그리고 올라가냐, 얘도 여기서 올라가겠죠. 요 정도 차이인 것 같습니다. 간단하죠. 두 개 다 일단 내려가는 관점인가? 이거 모르죠. 이건 소파동까지 분석해봐야 되는 거고 들어오는 거래량까지 봐야 되는 거니까. 그런데 이거이려면 이더는 밑에 공간이 많죠. 여기까지 내려와도 되거든. 팔 케이 부근까지 내려와도 되는데 이더는 손절 라인이 좀 깁니다. 지금으로 따지면 한 이만큼 되죠. 이 관점이 트레이딩 하기가 좋아요.